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그 보상구조대가 멀리 그 케이에스 보상티비 찾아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laughs> 네, 어, 케이에스 보상티비 이거 스튜디오가 되게 화려하죠.
<laughs>
예, 저희도 넓고 되게 좋습니다. <laughs> 어, 오늘은 또 재밌는 주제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그 연금 있죠? 어, 내가 뭐 은행에 뭐 십억, 이십억 맡겨놓으면은 그게 내 돈이 될지 내가 쓸 돈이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 그 연금을 가입해 놔놓으면은 뭐 틀림없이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원래 연금이라는 거는 매달 꼬박꼬박 내서 이렇게 한 게 이제, 어, 연금인데, 어, 한꺼번에 그렇게 즉시연금 그래가지고 돈 있는 사람이 예를 들어 한꺼번에 뭐 십억이나 이십억을 넣고 그걸 뭐 육십 세 이후에 이렇게, 어, 사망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매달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연금보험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문제가 돼서 소비자랑 그 보험회사랑 이렇게 추락을 있어가지고 소송도 하고 그랬죠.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갑자기 목돈이 생기던 경우나 아니면은 이제 왜 돈을 좀 증권에 얼마 하고 부동산에 얼마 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포트폴리오를 맞추다 보면은 이제 연금을 드는데 음 우리 이제 작가님 말씀한 대로 매달 드는 이제 연금에서 세금 공제되는 거를 즉 그걸 이제 그런 연, 예, 저, 적격 연금이라 그러고 여기는 이제 부적격 연금인데 한꺼번에 드는 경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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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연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일단 한꺼번에 들었는데 문제가 돼갖고 보험회사 특히 이건 생보사에서 많이 취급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문제가 됐는데 이제 그 연금 금액이 차이가 난다고.
예.
이건 이 연금은 매달 받을 수도 있고 매달 원리금 같이 받을 수도 있고 매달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 나중에 한꺼번에 받을 수 있는 이런 즉시연금이었는데 한 일 년 전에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근데 이제 이게 그 만기 환급금에서 이제 받는 게 조금 달라갖고 지금 소비자들이랑 뭐 금융감독원에서 중재도 하고 이랬는데 안 돼갖고 결국 지금 민사소송 가 있었는데 민사소송에서도 어, 보험회사 한 개 빼고는 대부분 회사는 일 심에서 다 져갖고 지금 항소 중이에요.
예. 예. 그 이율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즉시연금 이율이. 그, 예.
뭐 높은 거보다도 예, 예. 일반 연금이랑은 좀 우리가 꼬박꼬박 한 달에 얼마 내갖고 연금 받는 거랑 한꺼번에 목돈을 여갖고 받는 방식만 좀 차이가 있는데 연금 차이가 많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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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연금을 좀 정리하자면은 이제 여러분이 다 아시는 이제 일단 국민연금이 있고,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들어가는 뭐 개인연금이 있고, 어, 그다음에 이제 퇴직할 때 그 나오는 퇴직연금, 이렇게 세 가지를 그 연금 삼 층 구조라고 하거든요.
예,
그 외에 이제 뭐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이 어, 노후를 생각해가지고 한꺼번에 뭐 십억이든 이십억 넣는 걸 가지고 이제 오늘 그 얘기하는 즉시연금 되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요 이제 즉시연금이 뭐가 문제냐면요. 원래 이제 보험회사에서는 연금은 굉장히 롱텀이잖아요. 기간이 굉장히 긴데 이 연금을 하자면은 연금을 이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 돈을 받아갖고 부동산을 사든가 보험회사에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 만기 환급금에서 운영자금 일부는 거기서 만기 환급금에서 떼놓은 다음에 그걸 환급률로 계산하니까 차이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우리 즉시연금 가입하신 분들은 뭔 소리냐, 그 네가 나한테 설명 안 했지 않냐.
그 약관에도 없다면서요.
약간 예, 만기 환급금에서 일부를 떼갖고 그 재원, 연금의 재원으로 활용한다는 말은 사업 방법서에는 있어서 약관에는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약관에 없었기 때문에 소-, 계약, 계약한 소비자들은 그것까지 다 포함해서 연금으로 줘라.
음.
어, 보험회사에서는 연금의 기본 원리인데 그것까지 주면은 다른 연금이 있잖아요.
음.
매달 우리가 낸 연금이랑은 이 수익률 차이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즉시연금 가입하신 분들은 돈을 더 많이 받고, 우리 같이 뭐 월급쟁, 월급 하시는 분들이 가입해갖고 매달 가입하는 사람들은 그 환급률이 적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 형평성의 원칙에 맞지 않지 않냐. 그런데 이제 기-, 소비자 측에서는 그걸 나한테 설명하지 않았다는 거, 약관에 없다는 거.
그,
연금이라는 거는 이제 그 자산을 운영을 해갖고 남는 진짜 롱타임으로 봐야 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전체 자산을 운영한 다음에 일부를 만기 자, 자, 재원으로 떼어놓고, 그러니까 백에서 재원 한 십 퍼센트는 떼어놓고 구십을 갖고 환급을 해주는 형태인데, 이 십을 떼놓는 걸 니한테, 나한테 약 설, 가입할 때도 설명 안 했고 또 약관에도 없다.
예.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줘라. 근데 금융감독원에서는 소비자 편 들어갖고 주라 그랬는데 보험회사 애들이 보험회사에서 전부 이거를 이제 불복을 해갖고 다 민사소송이 들어가서 유일하게 한 회사만 약간의 그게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유일하게 한 회사만 일 심에서 승소하고 나머지는 다 일 심에서 패소했는데 다시 지금 항소하고 있습니다.
항소하고 있죠. 예.
그게 보면 이제 보험료가, 보험료 형성되는 게 순보험료가 있고 이제 영업보험료가 있는데 지금 영업보험료에 대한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영업보험료를 포함해서 다 연금을 줄 수 있는 그 기본 자원으로 활용해라.
예. 음. 아.
소비자 입장은 이건 것 같고요.
예.
예, 예.
보험사 입장에서는 영업보험료는 당연히 설명 안 해도 기본적으로 빼야 되면 당연한 건데 이게 이제 사업 설명서에는 그게 기재돼 있지만 약관 내에 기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분쟁이 되게 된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어, 들어보니까 이제 농협은 이제 약관에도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심에서 이제 소비자들이 패한 거고 보험사가 이긴 거고, 타보험사들은 이게 명확한 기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설명의무를 이행하지 않아서 그, 그것까지 자원으로 해서 연금 자원을 활용해서 줘야 된다.
음. 음. 예. 예. 음.
뭐 이런 내용 같아요.
네, 네.
그죠?
이렇게 뭐, 그 판사 입장에서는 또 보험의 구조를 모르니까 뭐 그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사실 보험의 어, 뭐 기본이 어쨌든 맡긴 돈을 이렇게 운영하려면은 그 뭐 부가보험료 그러는데 운영비가 들어가거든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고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설명할 필요 없는데 또 이렇게 사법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논란이 되는가 봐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험회사를 다니고 보험회사를 이해를 했다 그러면 연금에, 연금이 굉장히 복잡한 학문이거든요.
예.
그 국민연금도 계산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연금의 깊은 걸 모르니까 그걸 이제 모른다는 얘기. 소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니들이 그거 나한테 팔 때 설명 안 했지 않냐. 그리고 이제 약관이 없다 이 논리고, 이제 보험회사 쪽에서는 이거는 기본적인 연금의 원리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서 굉장히 문제는 이제 매달 얼마씩 그 연금 낸 사람들은 적게 받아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예, 이게 이제 그러면 다 지금 연금 가입한 사람들 다 설명 못 들었기 때문에 다 지금 들고 일어나면은 들고 일어나면 모르겠는데, 안 그러면은 형평의 원칙에 맞지 않나 하는 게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예.
뭐 소비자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뭐 즉시연금이란 게 사실 대부분 이제 좀 예, 그런 예, 부자들이 많이 하죠.
부자들이 가입하죠. <laughs>
그리고 부자들은 사실 또 개인 피비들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서 충분한 설명을 들었을 것으로도 <laughs> 생각이 되는데, 예,
어, 그렇죠.
제가, 제가 그때 마침 영업을 하러 한번 가봤어요.
근데 예,
근데 뭐 설명을 안 드려요.
예,
아까 말한 것처럼 피비가 소개하든가,
예,
그 피비를 좀 설명해 주세요, 자세히. 예.
피비가 이제 금, 아니 이제 증권회사나 금융은행에 가면 프라이버티 피비라고 돈 많은 사람들을 관리해주는 직원이 따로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그 선생님은 포트폴이 맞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부동산에 얼마 두고 예금 얼마 두고 증권 얼마 두고 보험 얼마 두십시오 이렇게 해갖고 하다가 보니까 사실은 일반 소비자보다는 훨씬 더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고,
개인, 예. 그렇죠. 예. 음, 음, 음,
예,
음,
제가 또 한 군데 갔더니 뭐 그분은 각 보험회사 네 군데를 다 이 견적을 뽑아놨어요. 닌 얼마, 닌 얼마, 닌 얼마 다 해놓고, 그럼 당신네 회사는 얼마 줄 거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반 소비자랑 조금 다른데, 그냥 이건 우리가 이제 보험회사나 이쪽 입장을 강조하는 거고, 지금 뭐 금융소비자법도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안은 보험회사가 굉장히 불리하게 가고 있을 거예요.
예, 예. 근데 뭐 제 생각엔 그래요. 어차피 이제 권리를 주장하는 자한테 이제 법이 이제 그 권리를 어, 어, 보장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많이 아는 사람들, 사실 부자들이 똑똑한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주장을 하고 이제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걸 대비해서 어떻게든 이제 약관의 정비를 좀 더 정확하게 해놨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죠.
음.
그걸 안 해놨기 때문에 사실 법률적인 미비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뭐 보험사 편이든 소비자 편이든 이건 이제 뭐 따질 문제는 좀 되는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 이게 약간의 좀, 좀 아쉬웠던 게, 여기 이제 금융감독원 조정할 때, 나, 그때 이제 보험사가 약간은 양보를 했어요. 만기 환급금 중에 영업보험료 중에 일부를 그러면 인정을 제가 하겠다 그럴 때, 저는 금융감독원 이런 데서 그때 좀 조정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게 법으로 해결될 사안은 아닌 것 같고, 또 하나는 좀 아쉬웠던 거는 일반 연금 가입하신 분보다 즉시연금 가입하신 분들이 조금 더 혜택을 더 많이 보니까 요거는 형평의 원칙에 좀 안 맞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제 보험회사에서는 이런 건 약간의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겠죠.
예, 예.
그리고 이게 뭐 아마 대법원까지 갈 것 같은데, 만약에 대법원에서 지면은 그 보험회사에서 지급해야 될 금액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예. 예.
네?
어, 그러니까 그 금액이 일시적으로 지급하는 게 아니고 계속 십, 이, 이걸 지워야 되니까 어 그게 그러니까 보면 생명보험사가 이게 주로 생보사 일입니다.
어? 어. 몇 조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생명보험사는 이게 굉장히 심각한 부분이죠.
예. 아무튼 요새 최대 이슈가 이제 공정성인데 법원에서 잘 판단해 주리라 믿습니다. <laughs>
자, 우리 결과 나오면 한번 더 얘기합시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오늘 이걸로 또 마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